네, 집 뒤쪽으로 이렇게 등산로가 있거든요. 쭉 올라가시면은 가볍게 트레킹 정도 하실 수 있는 이런 등산로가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7월 18일 지금 용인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린 상태인데 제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자, 호우경보 단계라고 있는데 호우주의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시간에 60mm, 그리고 호우특보 같은 경우에는 3시간에 90mm 이상 오면은 호우특보 내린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1시간 내에 50mm 이상이 오면은 이제 극한 호우라고 해서 완전 이제 양동이로 물을 퍼붓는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뒤쪽에 나온 이유가 지금 여기 호우특보가 내린 상태인데 주변이 괜찮은지 안전한지 확인차 한번 나와봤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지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 요 세대예요. 지금 해당 세대인데 일단은 단지 내에서 가장 가격이 착하게 지금 나왔어요. 일단은 외부 보시면은 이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중 땅이라고 해서 내 땅 지분은 아니지만 나중에 여기다가 텃밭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평평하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뭐 퇴비 한 3포에서 한 5포 정도 뿌려서 간단하게 집에서 드실 수 있을 정도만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단지 내 유일한 마당이 있어요. 마당 넓지는 않죠? 넓지는 않지만 여기가 취락지구라서 이 정도 마당이 진짜 다 없어요. 근데 해당 세대만 마당이 있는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도도 뒤쪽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텃밭 하실 때도 편리하게 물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앞쪽으로 이동해서 앞에는 이제 타운하우스 단지고요. 그리고 저 앞에 쪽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 봤어요. 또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등산을 하실 수 있는 산책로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자, 단지 내 제일 끝집, 앞에 전망 가리는 거 없어요. 이렇게 가리는 거 없고, 자, 주차는 2대 하실 수 있어요. 2대를 하시는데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 2대 정도 더 추가로 주차하실 수도 있고, 나는 저 마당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위쪽에다가 주차를 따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필로티 구조. 필로티라는 거는 해당 층이 1층이라는 얘기예요. 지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2대를 주차를 하실 수가 있는 여유로운 공간. 자, 거기다가 자, 기본적인 전기시설 되어 있고, 수도는 아까 뒤에 텃밭 쪽에 있는 수전을 사용하셔서 간단한 세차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차 2대 주차했는데도 지금 보시면은 여유가 좀 있어요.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오버헤드 셔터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네, 설치하시면은 조금 더 내 차를 지키실 수가 있겠죠. 근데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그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세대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주차를 한두 대 정도 더 대각선으로 이렇게 넣으시면은 총 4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일단 외벽은 롱 브릭 타일인데 이게 지금 화이트 크림색이거든요. 옆쪽 세대 이렇게 그레이 톤 같은 경우에는 물을 먹는 그레이예요. 그래서 약간 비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좀 진한 회색으로 바뀌고, 지금 오늘 세대 같은 경우에는 방수 코팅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외벽이라서 아무리 비를 맞아도 이렇게 하얀색을 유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지어진 지는 꽤 됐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땐 몇 가지, 요 펜스라든지 몇 가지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요런 거는 나오셔가지고 직접 상담을 통해서 제가 최대한 시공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게끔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앞쪽으로도 여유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꽃이나 이런 거 계절마다 좀 이쁘게 꾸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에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신발장 4칸, 그리고 우측으로도 신발장 4칸, 총 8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테라조 느낌의 타일, 여기가 1층인데 1층은 전부 이제 타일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쭉 닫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문이 2장이 넘게 보이죠? 2장, 2.5장 정도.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가 상당히 넓습니다. 좀 개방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실 때 조금 편리하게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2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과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 자, 수납 공간은 정면으로 일부러 시공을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우측 돌자마자 1층 서브 주방하고 서브 거실이 있습니다. 약간 투룸식 형태의 이런 안쪽에 침실도 있고 따로 거실도 쓸 수 있는 공간이라서 혹시라도 나는 세대 분리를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이 중간에다가 중문을 하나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공간 분리가 가능합니다. 자, 들어오셔서 일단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사이즈는 벽까지 3m 63 정도 나오고 이쪽으로 3m 14 정도 나오는데 좀 큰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요 싱크대가 없다고 하면 조금 더 커지겠지만 침실이 많이 필요하시다. 물론 침실로 쓰셔도 돼요. 그렇지만 여기는 방이 5개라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laughs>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냉장고를 배치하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장이 있고 미니 싱크대가 있는데 타일을 보시고 <laughs> 댓글을 많이 다실 것 같아요. 약간 자주빛이 나는 이런 타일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싱크대도 그렇고 타일도 그렇고 이 공간을 싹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요즘에는 black and white로 해서 되게 좀 심플하게 잘 나오는 이런 싱크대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일도 약간 좀 밝은 톤으로, 그리고 싱크대도 좀 밝은 톤으로 교체를 하시게 되면은 젊은 분들이 쓰시기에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온 그런 거 있거든요. 일단은 이 집이 마음에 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런 부분은 제가 어떻게 잘 해드릴 수 있도록 힘을 써보겠습니다. <laughs> 자, 반대편. 자, 반대편으로는 이제 거실 창이 있습니다. 거실 창이 메인이 아니고 앞쪽에 아무래도 이제 그 동네에 왔다 갔다 하는 게 길이기 때문에 약간 밑에 쪽에 올려주셨는데, 지금 앞에 보시면은 요 풀 있는 데가 이 집 땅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삥 둘러서 펜스를 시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펜스를 시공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약간 좀 포근함이 조금 더 들고, 그리고 지나다니시는 분들하고 시선도 마주치지 않을 것 같아서 시공을 추천드릴게요. 뭐 제가 이거 했으면 좋겠다 저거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오셔서 집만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제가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으로 돈 비용 안 들게끔 잘 해드릴게요. 자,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다가 조금씩 조금씩 미흡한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는 입주하시기 전에 저희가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바닥은 포세린 타일인데, 포세린 타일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약간 코팅되어 있는 느낌? 줄눈도 다 되어 있는데 하나도 미끄럽지 않아요. 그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엄청 좋을 것 같네요. 자, 물 청소를 해도 될 정도로 이 지금 매지하고 타일하고도 지금 뭔가 한 겹이 지금 덮여 있거든요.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도 지금 이 영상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안쪽으로 침실 공간. 자, 1층 침실 공간이에요. <laughs> 일단은 제가 웃는 이유가 아까 주방도 그렇고 벽지도 그렇고 약간 좀 올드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자, 일단 사이즈부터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자, 3m 55에 장 뒤쪽으로 해서 3m 33. 3m가 조금씩 넘는 공간이다 보니까 침실 괜찮고요. 붙박이장이 지금 4칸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침대 놓고 책상 놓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작은 방에서 그 입구 옆쪽에 장을 놓으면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구조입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게 되면은 붙박이장은 크진 않지만 실내 공간을 좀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바닥에 포세린 타일, 이게 회색인데 여기도 똑같이 뭔가 코팅이 되어 있는 느낌? 미끄럽지도 않고요. 오히려 제가 지금 이거 고무 슬리퍼를 신는데 완전 제 바닥에 착 달라붙는 느낌? 그래서 반려동물한테도 진짜 정말 좋을 것 같고 연세 있으신 분들도 걸어다니기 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은 아까 종중 땅, 아까 종중 땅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바로 뒤에 산이 있고 이 뒤에가 개발이 안 되는 땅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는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산 냄새가 되게, 풀 냄새가 되게 좋게 나요. 저 비 오는 날 이렇게 비 오는 산을 바라보면 참 좋습니다. 뭐 뒤에는 내 땅이 아니기 때문에 뭐 따로 뭐 깔끔하게 정리는 안 했지만 들어오시는 분들이 뒤에 땅을 사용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조금 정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인데 뒤에 옹벽이 있잖아요. 그 대신에 높이가 어느 정도 다 막고 있는 그런 높이가 아니기 때문에 시원한 산바람도 엄청 많이 실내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벽지. 벽지가 속상합니다. <laughs> 뭐 개인 취향은 있겠지만, 자, 보시면은 <laughs> 약간 한 7, 80년대 아니면 한 북한에서 사용할 만한 그런 약간 좀 너무 올드한 이런 벽지가 되어 있거든요. 벽지 비용이 조금 나오기는 하는데 일단은 벽지도 원하시는 대로 제가 힘써 볼게요. 이렇게 해서 침실 공간인데, 자, 그리고 안쪽으로 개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1층에 위치한 개인 화장실. 자, 공간 상당히 넓어요. 그 대신에 이제 이 계단실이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높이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 서서 이렇게 서서 샤워하실 수 있을 정도가 나와요. 근데 자주 샤워하시기에는 좀 아쉬운 게 이 세면대에 바싹 붙지 않으면은 머리가 좀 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는 이제 방수 코팅을 하든 타일을 살짝 붙여가지고 샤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자, 환기창도 있습니다. 자, 거울도, 근데 솔직히 지금 가격이 10억대에서 8억대로 내려오다 보니까 조금 올드해 보이기는 해도 괜찮은 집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층. 자, 일단 2층 계단실이 좀 좁아 보일 수는 있겠어요. 제가 영상에서 되게 좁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1m, 한 90에서 1m 정도 되는 폭으로 이렇게 계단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산이 보이는 이 계단창, 그리고 은은한 조명. 근데 지금 난간이 여기서부터 되어 있거든요. 이 밑에 쪽에다가 시공을 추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실 정도가 되다 보니까 별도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번 꺾어서 올라오시면은 이제 2층이에요. 해당 층은 이제 메인 층입니다. 메인 거실, 메인 주방, 그리고 메인 침실, 마스터룸이죠. 이렇게 메인이 모여있는 2층은 이제 메인 플로어, 메인층. 자, 일단 이쪽으로 보시면은 계단실 바로 앞쪽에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공간이 소파는 한 4인용 정도, 4인용 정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꺾인 거, 아니면 이쪽으로 꺾였다던가 이렇게 꺾인 형태의 소파를 배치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다이닝 공간인데요. 다이닝 공간하고 이 거실 공간하고 주방 공간하고 이제 호불호가 제가 봤을 땐 조금 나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얘가 주방하고 거실하고 다이닝 공간이 같이 있지만 LDK형 구조는 아니에요. 이렇게 꺾인 거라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이제 소파하고 그 다이닝 테이블하고 같이 나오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차라리 놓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식사하시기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소파의 용도가 뭐 어떤 분은 뭐 침대 대용으로 쓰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제 뭐 소파에 앉아서 작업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소파에 앉아서 식사하시는 분도 있고, 다양하게 있겠지만은 이 집은 그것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지금 이 배치 그대로 다이닝 공간 따로 놓고 소파는 이쪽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이닝을 조금 당겨서 지금 이 안쪽으로 수납장이라든지 이런 걸 따로 꾸미시면은 지금 부족한 수납에 대해서 좀 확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주방 공간. 주방 공간은 세탁실하고 같이 있는 구조로 뽑아주셨는데, 자, 일단 수납부터 볼게요. 자, 밥통 자리는 다이닝 공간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 있기 때문에 밥통 공간 가까이 있는 게 맞고요. 그리고 오븐도 바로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위쪽에는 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큰 용기, 예를 들어서 이제 소쿨이라든지 광줄이라고 하나요? 이런 좀 수납하기에, 수납장에 넣기에 좀 큰 제품들은 다 위쪽에다가 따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김치 냉장고하고 포도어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키 큰 수납장, 키 큰 수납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래도 수납이 되고요. 그리고 삼성 제품으로 건조기, 세탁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뒤쪽으로 키 큰 장하고 수납은 되어 있지만 수납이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뭐 밑에 주방을 조금 확장해서 뭐 짐을 좀 절반 정도, 3분의 1 정도 내려간다고 했을 때는 좀 괜찮을지 몰라도 메인 주방이라고 했을 때는 수납이 살짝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수납 부족하시면은 이쪽에 연장해서 붙박이장을 조금 더 몇 칸 정도 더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타일. 아까 1층에 있던 타일이 색깔만 달라졌습니다. 빨간색에서 그린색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얘는 바꾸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 대신에 너무 진짜 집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덧대는 게 있거든요. 덧방으로 해서 좀 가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가장 좋은 플랜은 이런 디자인 마음에 드시는 분들 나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부에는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 넓은 사각 싱크볼에 대면형 쿡탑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에 실링팬이 안쪽으로 파서 딱 그 높이만큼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치가 됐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딱 맞아 떨어지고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파 바로 위기 때문에 시원시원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다이닝, 그리고 주방까지 안내를 해드렸고, 이번에는 요 앞에 보이시는 마스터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2층에 위치한 마스터룸. 일단 마스터룸 사이즈 좋습니다. 4m 58에 3m 36cm. 사이즈가 약간 길쭉한 방이에요. 그렇지만 폭이 3m가 넘기 때문에 침대는 어느 쪽에 놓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TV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도 놓으셔도 되게끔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대신 파우더룸은 따로 없기 때문에 침대 옆쪽으로 따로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는 산이 보이는 자, 시원합니다. 산이 보이는 이런 전망을 갖고 있어요. 바로 앞이 산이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텃밭 공간, 텃밭을 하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지도 관찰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테라스 공간은 지금 비가 아까 그쳤다가 다시 오거든요. 나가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흡연 정도, 넓은 공간은 아니에요. 흡연 정도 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신축 타운하우스가 있습니다. 저 집도 문의를 주셔도 되는데, 저 집 같은 경우에는 바닥 면적이 좀 작게 쭉 올라갔기 때문에 타운하우스로 들어가는데, 솔직히 지금 해당 세대가 8억대다 보니까 금액 차이는 크게 없어요. 그래서 <laughs> 개인적으로 저 앞에 단지보다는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저 앞에 계시는 분이 제 영상 안 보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층고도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뭐 기본이죠. 자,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이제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뺑 둘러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 이불장은 따로 없네요. 그래서 이불장 정도는 침실 공간에 별도로 한 칸 정도는 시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장실이 너무 커요. 화장실을 차라리 좀 줄이고 수납 공간을 좀 늘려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다 너무 따로따로 있는 것 같죠? 무슨 대중목욕탕 같은 사이즈예요. 자, 앞에 변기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물 튈까봐 이렇게 막아주셨고요. 안쪽에는 욕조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면대고 <laughs> 약간 지방이 모양이에요. 약간 좀 그 만화 캐릭터 얼굴 모양 닮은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 가서 흔히 볼 수 없는 타일만 어떻게 희한하게 다 골라서 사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스터룸까지 봤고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나와서 위쪽 보시면은 이제 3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자, 손잡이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 높이가 뭐라 그럴까? 너무 높지도 않고 딱 되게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릎도 하나도 안 아프고. 자, 뒤쪽으로 이렇게 산이 쭉 보입니다. 여기 뒤에는 개발이 안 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돌아서 이제 3층. 계단 다 올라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 좀 중간에 약간 창고인 줄 알았는데 약간 보일러로 <laughs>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만 맞게 되시면은 뭐 별도의 수납 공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문이 자작나무인 줄 알았는데 자작나무는 아닌데 좀 묵직합니다. 도어가 묵직하고 되게 스무스해요. 좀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는 것 같고, 자, 3층 공간에는 별도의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 도어는 요걸로 똑같은 걸로 해주셨네요. 자, 올라오셔서 자, 바로 정면에 보이는 침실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3층 같은 경우에 침실이 총 3개예요. 그래서 1층에 침실 하나, 2층에 마스터룸, 그리고 3층에 서브 마스터룸 하나랑 그리고 작은 방 2개, 총 5개 침실이 가지고 있는 이런 8억대 단독주택입니다. 자, 사이즈는 2m 76에 3m 11cm. 자, 그리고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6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6칸. 아래 뭐가 들어있어서 안 닫히는 거예요. 고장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뭐랄까 화이트로 좀 젊은 분들이 쓰실 거면은 black and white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개인이 좋아하는 컬러로, 괜히 막 약간 좀 앤틱한 요런 거에 컬러 막, 그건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좀 널찍한 이런 침실이 되어 있는데 1, 2층과 다르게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앞에 창 쪽에는 그렇죠. 3층에 올라오다 보니까 그래도 전망이 좀 트여 있습니다. 전망이 좀 트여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나가서 자, 맞은편 침실, 그리고 그 사이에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이제 약간 아이보리 컬러로 컬러감 맞춰주신 것 같고요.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도 있고, 안에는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는데 환기창은 없습니다. 그 대신에 환풍기. 근데 층고가 엄청 높아요. 제가 지금 서 있고도 1m가 넘는 정도니까 한 2800, 2700에서 2800 정도 더 층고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타일은 <laughs> 아까 밑에 층하고 컬러만 바뀌었어요. 전체적인 컬러만 바뀐 이런 타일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가서 바로 우측에 두 번째 침실. 두 번째 침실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안 되어 있네요. 그 대신에 조금 침실이 더 커 보여요. <laughs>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1층처럼 아예 붙박이장을 이쪽에다 놓으시고 침대 그리고 책상 이렇게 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쪽 벽에다가 원래 붙박이장 자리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놓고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뒤쪽으로 산전망 보이는 이런 창을 가졌고, 그 다음 시스템 에어컨. 자, 바닥은 3층 전체적인 바닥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벽지도 호불호 안 나뉘게끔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벽지는 단색 컬러면 괜찮은데 아까 1층처럼 약간 꽃 모양 이런 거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침실 공간. 자, 돌아서 쭉 들어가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짠! 마스터룸하고 똑같습니다. 침실 사이즈 먼저 재드리면은, 자, 4m 63에 똑같은 것 같은데요.
자, 3m 35 정도 되는 마스터룸하고 똑같은 침실. 그러면은 마스터룸이 두 개죠. 그러면은 세대 합가도 가능하실 거고, 어떻게 보면은 3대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맨 1층에는 어르신 사시고 2층에는 이제 부부가 사시고, 해당 층에는 어린 자녀 둘을 둔 신혼부부, 이렇게 해서 3대가 나눠서 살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침실 사이즈 괜찮고요. 여기도 똑같이 뒤에 산전망에 앞에 테라스가 있네요. 저는 2층에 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지금 이쪽 여기부터 이 거실까지, 거실 테라스까지 이렇게 해서 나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잠깐 잠깐 나가실 수 있다는 게 굳이 1층까지 안 나가도 된다는 거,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번에는 붙박이장이에요. 그렇죠. 2층에 시스템장이 지금 똑같은 공간에 설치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나는 시스템장이 싫고 이렇게 붙박이장 하고 싶다. 견적은 좀 나올 것 같은데 이것도 가능하지 싶어요. <laughs> 일단은 문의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여기서 업그레이드는 안 되고요. 요런 해당 자재로는 가능하지 싶습니다. <laughs> 자, 화장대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인데 코너를 봐야죠. 이쪽 안쪽으로 9칸, 그리고 반대편에는 그렇죠. 이름 총 10칸 정도 쓰실 수가 있는 붙박이장이에요. 그럼 아까 2층 시스템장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만 마음에 드시면은 말씀해 주세요. 제가 힘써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화장실까지. 화장실도 이거 진짜 대중목욕탕이에요. 사이즈 상당히 큽니다. 저같이 어린 자녀를 둔 가족에게는 지금 이런 공간이 좀 필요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을 맨날 씻겨야 되는데 그 샤워 파티션만 되어 있거나 샤워 부스가 되어 있으면 애들 씻기기가 좀 애매합니다. 솔직히 어린 자녀들도 이렇게 안고 씻기던가 욕조를 해서 씻겨야 되는데 애들 둘 데리고 한 번에 씻으실 수 있을 정도의 가족탕 같은 느낌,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욕조는 따로 설치하셔도 되는데 뭐 굳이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은 여기다 의자 하나 놓고 의자 하나 놓고 이렇게 어린 자녀하고 같이 남자들끼리 같이 씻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매지가 블랙인 이제 베이지 컬러의 타일 마감되어 있고, 수납 공간, 그렇죠. 이렇게 선반도 되어 있어서, 와, 공간이 조금 너무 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실내가 지금 침실이 5개잖아요. 이렇게 큰 욕실이 있어도 뭐 이상할 건 없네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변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8억 5천, 청덕동에 위치한 8억 5천 단독주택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일단은 침실이 5개예요. 침실이 5개고 3대가 같이 살 수 있을 정도의 널찍한 실내, 그리고 주차야 한 3대에서 4대 정도까지 가능하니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 간단하게 등산까지 하실 수 있는 이런 위치. 제가 얼마 전에 9억대를 안내를 해드렸는데 얘가 그때까지는 결정이 안 됐었어요. 그렇지만 그 집이 팔리고 나서 튀어나왔습니다. 8억 5천. 분양가 8억 5천, 용인 청덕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불편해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